여름이 다가오면 우리의 마음속에 휴가의 설렘이 자리 잡게 됩니다. 이 설렘을 더욱 빛내줄 완벽한 스타일링, 바로 바캉스룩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두 가지 바캉스룩 스타일을 소개해드립니다. 바캉스룩이란 무엇일까요? 바캉스는 바다와 휴가의 줄임말이며 특별한 휴가를 즐기기 위한 패션 스타일을 의미합니다. 이는 여름의 화려한 햇살과 시원한 바닷가, 그리고 리조트의 분위기를 연상케 하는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룩을 추구합니다. 첫 번째로 편안하고 시원한 나시 롱원피스 바캉스룩입니다. 여름철의 완벽한 파트너인 가볍고 시원한 나시 롱원피스. 특히 이 롱원피스 하나만으로도 시원하고 세련된 스타일링이 완성되지만 가끔은 에어컨 바람이 찬 실내에서의 시간도 준비되어야 하죠. 그럴 때는 무심하게 툭 걸친 가디건과 함께하면 바캉스룩의 꾸안꾸 무드를 더욱 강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여름에 빼놓을 수 없는 바캉스룩의 또 다른 주인공, 마바지를 활용한 스타일링입니다. 자연스러운 구김마저 이 아이템의 매력을 더해주죠. 단순한 플레인 컬러의 마바지도 좋지만 이번 시즌은 화사한 컬러와 고급스러운 페이즐리 패턴이 포인트. 특히 이런 패턴의 마바지는 단독으로도 충분히 스타일링의 중심이 되어줍니다. 이번 여름 당신만의 완벽한 바캉스룩으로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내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스타일링 팁을 참고하여 여름 휴가에서도 눈부신 스타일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아보세요.